산과 들의 푸르름이 더해가는 5월 13일입니다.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는 이 나물이 단오떡 재료로 쓰이는 떡취, 수리취 나물입니다. 재배구역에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었는데요. 지금 비가 오지 않아서 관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수리취 나물은 단오절을 전후해서 채취된 나물 상태를 손질을 해서 푹 삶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은 이 수리취 나물을 떡 재료로 이용하게 됩니다. 수리취 나물과 찹쌀의 배합 비율은 1대1이 황금 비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수리취 나물은 하늘을 보는 방향은 녹색이고 땅을 향한 방향은 하얀 특징이 있습니다. 이 수리취 나물은 건강 떡재료로 인기가 상승하면서부터 해마다 제철인 이맘때쯤이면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수리취나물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. 수리취나물은 떡취라고 부르는 분도 있습니다. 우리 홍천에서 생산되는 이 수리취나물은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예약 순서에 따라서 생산 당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생산나물입니다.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고 건강 식재료로 알려진 이 수리취나물은 기본 포장 4kg, 5kg, 10kg, 15kg, 20kg 포장으로 보내드릴 수도 있는데요. 대부분 택배로 발송하는 이 수리취나물 포장 중량은 4kg, 5kg, 10kg 내외입니다. 수리취나물은 택배로 받으시면 종이 상자를 열어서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서 손질이 다 된 것은 푹 삶아서 손으로 비볐을 때 꼭지와 잎부분이 으깨질 정도로 익혀냅니다. 잘 삶아진 수리취나물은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서 이물질이나 흙이라든지 먼지가 제거될 수 있도록 마무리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다 익은 수리취나물은 손질이 다 끝났잖아요. 그때 물을 꼭 짜서 수리취나물 중량과 찹쌀의 중량을 같이 한 1대1 비율로 혼합을 해서 떡을 만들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방앗간에 가시면은 배합을 잘 해서 간까지 잘 맞춰줍니다.
얼마 전서부터는 수리취나물을 건강 떡재료로 쓰시는 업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일반 가정에서는 수리취떡을 만들어서 냉동실에 얼려 두셨다가 필요한 때 꺼내서 자연 해동된 수리취떡을 가족과 함께 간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배변 활동에 좋은 영향을 주는 이 수리취나물은 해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예약된 순서에 따라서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수리취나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 봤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이신선농장입니다.